안녕하십니까, 공명님 채널의 송건입니다. 일단 알트코인으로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지난 금요일 저희가 전해드린 블랙록 속보 관련해서 모든 코인들이 폭등세를 보이고 구독자분들이 아직도 알트의 매도 타이밍을 묻는 메일이 많은 관계로 공명님께서 지난 일요일 멤버십 방송에서 알트코인 매수 계좌까지 공개하면서 언급했던 내용을 다시 한번 방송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으로 보유 알트코인의 매매 전략은 알트 대비 비트의 시간가치를 계산해 다음 주까지 비트코인이 전고점 돌파를 못한다면 매도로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오월 공명님 무료 라이브 때 말씀드린 월가 코인 거래소, 즉 이디엑스엠 본격적인 기관이 거래를 시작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오늘에서야 뉴스로 지속 언급되는 이디엑스엠의 내용을 한 달 전에 방송하신 제갈공명님의 선견지명과 통찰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계 칠 위 자산운용사 피델리티의 이티에프를 곧 신청한다는 뉴스와 함께 세계 오 위 은행 도이치뱅크의 암호화폐 수탁 서비스 신청 등 오늘 하루에만 암호화폐에 관한 호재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랜 구독자분들께서는 아시겠지만 공명님께서는 지난 이 년 동안 알트코인에 대한 매수 언급을 두 번 하셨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이일 엔에프티 방송 당시에도 엔에프티 코인들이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급등하였으며 그 이후 최근에 지난달부터 방송을 통해 홍콩 코인 시장 개방, 월가거래소 이디엑스엠 등 기관들의 동향에 관심을 갖기를 당부드렸습니다. 더불어 커뮤니티 게시판에 블랙록 이티에프 속보 등과 함께 코인에 집중하시라고 지속적으로 강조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년 전 방송 시작 당시 공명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코인은 아직까지는 주식보다 고위험 자산이기에 장기 투자가 아닌 트레이딩으로 대응해도 충분히 기회를 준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상 삼 분 코인 소식이었습니다.